이번 라이브는 아무래도 테섭 패치 노트에 대한 부가 설명이 주를 이루다 보니 패치 노트에 표기되어 있지 않은 라이브에서만 다룬 내용 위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라이브 시작과 동시에 채팅창에 아주 곱창이 나왔습니다. 이에 강원기 디렉터는 개발에 대한 피드백은 언제나 환영하나 부모님 욕이나 장례식 발언은 선이 좀 넘은 것 같다, 자제 부탁드린다는 말과 함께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Additional 잠재 상향에서 all stat이 포함되지 않은 이유는 특정 직업들 기준 all stat이 일반 stat보다 더 좋아질 수 있어서 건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도 더 살펴보겠다고. 렙당 stat에서 일반 stat으로 변경한 수치는 300레벨 기준보다 소폭 높게 설정했다고 합니다. 화이트 additional cube는 일반 에디 cube에 memorial 기능만 있으며 옵션이나 확률은 동일하다고. 또한 이 부분에서는 테섭 요약 영상을 만들며 하이큐의 cash shop 출시가 없어 의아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daily랑 이벤트로 수급할 수 있다는 언급을 했습니다. cash로 구매할 수 있다는 말은 없네요. 주문의 흔적의 신규 주문서들은 기존 경매장 시세대로 책정했다고 합니다. 이는 적절한 개수가 아니라면 수정할 수 있다고. 보스 reward 환불은 2배 늘렸다고 합니다. 이벤트에서도 수급량을 많이 늘렸고요. 이번 밸런스 패치에 대한 의문은 테섭인이 조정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내부 시뮬로 기존과 비슷한 효용을 낼 수 있게 cool time과 딜을 조정한 것이라네요. 해상도의 베타 서비스는 거의 막바지라고 합니다. 조만간 완성된 부분을 보여드릴 수 있으며 UI도 그에 맞춰 적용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클라이언트 개선의 경우에는 앞으로 충분히 진행될 것이며 업그레이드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네요. 클라이언트를 새로 만들 필요가 없다는 지난 라이브에서의 발언은 핵 사건 한정으로 말씀드렸다고도 덧붙였습니다. coin shop 물품 중 Authentic symbol 세르니움과 아르크스가 있으며 아직 만렙이 나오지 않은 오디움 symbol은 제외했다고 합니다. 물론 심볼 선택권에서는 오디움 symbol을 100개 수급할 수 있다고. 하이퍼버닝은 여름에 좀 더 개선하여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메이플스토리 개선 사항들에 대한 발언입니다. 먼저 긴 플레이 타임에 대한 본질적인 개선은 아직 없는 상태가 맞다고 합니다. 이는 여름에 집중적으로 개선할 것이며 아케인 리버의 경우 파격적인 수준으로 개선된다고 하네요. 장비 개선의 경우 시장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 커 정말 신중하게 접근하고자 한다고 합니다. 또한 조금씩 변화해 나갈 예정이라고. 보스 난이도 분화 reward 패치 또한 아직 진행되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이 또한 여름에 보여주겠다고 하고요. reboot 보상 5% 패치는 임시방편이며 앞으로 그 정도를 확인할 수 있게 하고 이번 여름 패치로 각 world별 매력을 보여줄 수 있게 고유한 플레이 경험을 제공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기다려야 하냐는 질문에는 빠르게 개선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한 번에 많은 패치가 들어와야 서로 시너지가 발생하는 부분들이 있고 게임성이 개선된다고 생각한다며 앞으로는 행복한 경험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발언하셨습니다. 네, 그럼 이번 라이브 요약 영상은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